이제 못 즐기고 이제 계속 공부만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걱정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
나 같은 경우는 과목별로 오늘 뭐뭐를 하겠다라는 걸 다 정해서 그중에 하고 싶은 것부터 하나하나씩 끝내가는 식으로 했어. 왜냐하면 시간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.
특히 탐구가 다들 고민이잖아. 에듀셀파는 이제 밤에도 공부 시간이 많으니까 탐구도 두 과목 다 꼼꼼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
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양이 진짜 다른 학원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다는 걸 가장 큰 강점으로 생각하고 있고,
거의 엄청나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밥인데 밥이 정말 너무 맛있어서 학원을 나가고도 정말 친구들과 계속 회자할 정도의.
국어 같은 경우에는 2학년 때까지만 해도 아슬아슬한 좀 등급대에서 좀 있었는데, 그래서 확실히 에듀셀파 갔다 오고 나면서 확실히 3학년 때부터는 2학년 때보다는 좀 더 안정적으로 국어 성적을 받았던 것 같기도 해.
육모 때 확실히 성적이 많이 오른 거를 체감을 해가지고 아, 내가 에듀셀파에서 공부를 열심히 한 게 덕이 됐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나 좀 달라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기숙학원 한번 들어갔다 오는 게 진짜.
나를 공부 못하는 사람으로 알았던 너희들에게 내 진짜 모습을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에듀셀파 가서 한번 진짜 빡세게 공부하는 거 난 되게 좋다고 생각해.
저부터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건국대학교 의과대학 의예과에 수시로 합격을 해서 2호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강민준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2025 수능을 보고 마찬가지로 건국대학교 의예과에 합격하게 된 윤채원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 2학번으로 재학하게 된 신상호라고 합니다.
나는 너부터 해주면 안 돼?
나는 근데 우리 학교가 좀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잖아. 친구들 말로 들어보기에는 에듀셀파도 마찬가지로 학원에서 좀 강제로 수업을 듣게 하기보다는 스스로 좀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형성되어 있다고 하더라고.
수업을 필수로 들어야 하는 기숙학원을 다닌 적이 있는데 그때 수업을 필수로 듣다 보니까 내가 원치 않는 수업을 필수로 들어야 하고 뭐 숙제에 부담이 있거나 이렇게 학습적으로 내가 주도하는 게 아닌 선생님을 따라가는 느낌을 받았거든. 내가 내 로드를 설정할 수 있는 학원을 찾아보다가 에듀셀파를 알게 되어가지고 에듀셀파에 오게 되었어.
학원에 들어가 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한 번 안 맞는다고 생각이 들면은 혼자 계속 힘들고 그런 식으로 도움이 안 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했던 건데 다행히 들어갔을 때는 되게 나에게 잘 맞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었어.
내가 취미생활을 즐기는 것을 이제 못 즐기고 이제 계속 공부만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걱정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뭐 주말 자유시간을 이용해서 뭐 운동을 한다던가 노래를 부른다던가 탁구를 친다던가 축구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내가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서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해서 좋았던 것 같아.
우리가 아침 몇 시에 일어났지?
아침 6시에서 6시 반 사이에 되게 일찍 일어나고
이제 아침 시간에 점호, 다 함께 점호를 하면서 그 스트레칭 하면서 잠을 깨우고 아침 식사와 이제 간단한 세안 정비를 하고 7시 반, 7시.
난 되게 윈터스쿨 하면은 되게 삭막하고 그런 분위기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거기 교직원분도 되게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쉬는 시간을 이제 운동을 하면서 그렇게 보낼 수도 있게 스트레스를 풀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는 부분이 되게 인상이 깊었어.
기숙학원 하면은 학습을 위한 분위기가 조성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에듀셀파는 각 과목 선생님들과 상담도 원할 때마다 진행할 수 있고 특히 그 인터넷이나 그 외부 컨텐츠를 차단하는 게 굉장히 탁월하다고 느낀 게 다른 곳은 이제 뭐 인터넷을 뭐 우회해가지고 유튜브나 뭐 인스타그램 이런 거를 하는 방법을 막 찾으려고 막 노력하는데 에듀셀파는 따로 방화벽을 구축해가지고 외부 컨텐츠를 일체 차단해서 학습에 더 좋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시도 안 해봤어요? 방학을 풀으려고?
아, 많이 했죠. 근데 안 뚫려요.
진짜 안 뚫려요.
진짜 안 뚫려요.
음악 하나 못 들어요.
그러고 몰래 담아놓은.
나 같은 경우는 과목별로 오늘 뭐뭐를 하겠다라는 걸 다 정해서 그중에 하고 싶은 것부터 하나하나씩 끝내가는 식으로 했어. 왜냐하면 시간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.
나도 처음에는 스터디 플래너를 쓸까 고민했는데 개인적으로는 내 성격이 안 맞아서 나는 아예 그 수능 일과처럼 아예 아침에 일어나서는 바로 처음부터 국어 공부를 시작하고 또 점심 먹기 전까지 1시간 동안은 영어 공부를 하고 그런 식으로 아예 시간대를 나눠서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할지 나만의 일과를 좀 자유롭게 설정했던 것 같아.
특히 방학 동안은 언매에 공을 많이 들인 것 같아요. 언매가 또 이제 한번 잡아놓으면은 점수 유지하기가 좋고 시간 줄이기가 좋다고 생각해서 언매 공부를 좀 열심히 하고, 특히 탐구가 다들 고민이잖아. 에듀셀파는 이제 밤에도 공부 시간이 많으니까 원래는 이제 국영수 하고 나면 힘들거나 시간이 없어서 탐구를 등한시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심야 자습을 이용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자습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탐구도 두 과목 다 꼼꼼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저는 공부에 집중이 안 될 때는 메가스터디나 대성마이맥 같은 인강 제가 듣지도 않는 강사님들의 오리엔테이션을 잠깐 맛본다거나 아니면 뭐 캐스트 같은 걸 잠깐 보면서 머리를 식히는 용도로 썼던 것 같습니다.
나도 공부하다가 힘들면은 학원이 강원도 양평에 있다 보니까 공기가 되게 맑고 또 윈터스쿨이다 보니까는 공기가 되게 차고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되게 상쾌하단 말이야. 숨 좀 돌리고 심호흡 좀 하고 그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했던 것 같아.
나는 오히려 집중이 안 될 때는 상담하는 그 시스템이 있는데 선생님께 상담을 요청해가지고 요즘에 뭐 어떤 부분에서 좀 힘듦이 있다, 뭐 어떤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이런 거를 솔직하게 털어놓으면서 선생님들한테 조언을 구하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조금 해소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방법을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.
가장 좋았던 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공부 시간이 많이 보장이 되고 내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었던 점.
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양이 진짜 다른 학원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다는 걸 가장 큰 강점으로 생각하고 있고, 또 좋았던 점이 급식이 일단 너무 맛있어서 저는 밥 먹을 생각만 항상 기다리면서 공부 시간을 버텼던 것 같고요.
정말 에듀셀파 학원의 거의 엄청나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밥인데 밥이 정말 너무 맛있어서 학원에 나가고도 정말 친구들과 계속 회자할 정도의 맛있는 밥이 나왔었습니다.
가장 맛있었던 게 뭐예요?
정말 다 맛있었어요. 가장 맛있었던 걸 고를 수 없을 정도로.
특식이라고 반마리 통닭이 나왔는데 외부 음식도 못 먹고 기름진 것도 잘 안 나오니까 하나 더 먹고 싶어가지고 반마리 더 해서 한 마리를 채웠던 기억이 나네.
기름진 게 잘 안 나와.
약간 기름진 게 나오긴 하는데 또 이제 수험생들을 위한 식단이다 보니까 이게 또 막 튀김 음식 이런 거는
그럼 그거 밖에서 팔면 잘 팔릴 것 같아?
아, 전 무조건 잘 팔린다고 보증할 수 있습니다.
나 같은 경우는 평소에 모의고사를 보면은 되게 무다다다 풀고 그냥 채점하고 그런 식이었는데 학원에 갔다 와서부터는 좀 내가 푸는 거에 자신감이 들려서 안정적으로 내가 시간 관리를 하면서 풀고 있다는 걸 느꼈어.
나도 국어 같은 경우에는 2학년 때까지만 해도 아슬아슬한 좀 등급대에서 좀 있었는데, 그래서 확실히 에듀셀파 갔다 오고 나면서 국어를 처음부터 아침에 푸는 습관을 제대로 갖추고 꾸준히 문제풀이를 계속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확실히 3학년 때부터는 2학년 때보다는 좀 더 안정적으로 국어 성적을 받았던 것 같기도 해.
내가 물리원이랑 화학원을 했는데 잘 못해가지고 내 약점인 과목이었거든. 근데 이제 에듀셀파에서 진짜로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서 공부를 하니까 탐구 성적이 확실히 잡혀서 6평이나 9평이나 수능 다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.
뭐 열심히 공부한 효과야 항상 나지만 내가 가장 크게 와닿았던 거는 이제 9평 이후에 친구들이 좀 약간 느려지잖아. 좀 수능 직전에.
근데 나는 이제 학원에서 힘들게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나 혼자 열심히 집중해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
육모 때 확 체감이 됐던 게 겨울방학 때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가 딱 티가 나는 시험이라고 생각해. 왜냐면 3모 같은 경우가 제일 먼저 있긴 한데 3모는 현역들만 보고 또 범위도 작으니까 그거는 크게 체감이 되진 않았는데 육모 때 확실히 성적이 많이 오른 거를 체감을 해가지고 아, 내가 에듀셀파에서 공부를 열심히 한 게 덕이 됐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육모가 확실히 체감이 됐다고 생각해.
이제 윈터스쿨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나 혼자 하는 거니까 스스로를 점검하고 조정하는 걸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은데, 그거를 지금 밖에 나와서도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을 때 이런 부분이 좀 역량이 향상된 것 같아.
확실히 에듀셀파에 가서 처음부터 좀 기초를 다잡고 공부 습관을 제대로 맞춰나니까 또 공부는 관성이라고 하잖아. 그래서 고3 내내 큰 슬럼프 없이 수능 때까지도 잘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.
나는 진짜 힘들고 막 이런 경험들이 좀 있어서 여기서 이제 내가 마인드 컨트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. 내가 내 감정을 어떻게 컨트롤해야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태도를 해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학교로 돌아가서 뭐 육모를 보고 구모를 보고 하면서 또 부침과 슬럼프를 겪는 친구들을 보기도 하고 내가 슬럼프를 겪기도 했는데 그때마다 친구들은 잘 위로해주고 나도 감정 관리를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
그 겨울방학이잖아요. 그래서 감기 걸리면 되게 고생하기 때문에 전 걸렸단 말이에요, 한번. 그래서 두꺼운 거 무조건 혹시 모르니까 여벌로 좀 많이 챙겨놓고 또 뭐 유산균 스틱이나 아니면 비타민 같은 거 한 달 동안 버텨야 되니까 있어두면은 그래도 좀 요긴하게 좀 썼던 것 같아요.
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아날로그 시계를 하나 챙겨가는 걸 추천하는 게, 결국에 수능장에는 시계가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시계 보는 연습을 최대한 빨리 했으면 난 좋겠어. 뭐 담요 같은 거나 방석을 챙겨가는 게 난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는 게, 왜냐면 생각보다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엉덩이랑 허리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방석 챙겨가면은 진짜로 요긴하게 쓸 것 같고, 내가 신학기 들어가기 전에 진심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다, 나 좀 달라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기숙학원 한번 들어갔다 오는 게 진짜 나쁘지 않은 선택이니까 기숙학원 오는 거 진짜 강추.
나를 공부 못하는 사람을 알았던 너희들에게 내 진짜 모습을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에듀셀파 가서 한번 진짜 빡세게 공부하는 거 난 되게 좋다고 생각해.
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이라면 한 번쯤 시간을 될 수 있는 대로 소모를 해가면서 체급을 키우는 과정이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에듀셀파가 나는 내 생각엔 그게 가능한 가장 좋은 장소인 것 같아. 나는 추천을 합니다.